여기서 밀어주실 때 아까 오른쪽 다리가 무너진다라는 기분으로 이렇게 무너진다라는 기분으로 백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왼쪽 힙만 탁, 탁, 탁 움직이시다 보면 오른쪽에 있는 체중이 남아있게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뚜벅이 장훈 프로 채널의 이장훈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임팩트 동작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으로 나만의 임팩트 동작은 정확하게 하고 계셨는지 한번 체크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알차고 정확한 레슨이 한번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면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이 임팩트 동작이 정확하게 된다라면 어떤 부분이 좋아질까요? 많은 부분이 당연히 중요하겠죠. 이 힙을 회전하는 힙 턴의 부분도 당연히 중요하실 거고, 체중 이동에 대한 부분도 중요할 거고, 또는 샤프트의 텐션을 훨씬 더 움직임을 더 느끼는 다운 블로우로 공이 맞아지는 이런 자세들, 여러 가지 자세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뭐니 뭐니 해도 상체로 볼을 치는 것보다 하체로 볼을 쳐야지만 결국에는 비거리가 늘어날 수가 있게 되는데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하체를 움직이는지 한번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클럽을 이렇게 가슴 앞에 올려봅니다. 그냥 가볍게 선 상태에서 왼발을 들어주십니다. 이 들어준 상태에서 왼쪽 무릎을 오른쪽으로 살짝 넘겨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오른발 힘을 잘 밸런스를 잡으신 상태에서 왼쪽 엉덩이를 왼쪽으로 살짝 이렇게 밀어 나가 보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 나갔을 때 오른쪽의 발바닥의 움직임이 어떠한지를 느껴보시는 게 좋으신데요. 우리가 체중 이동이라는 것은 임팩트가 되기 위해서는 이 체중 이동이 먼저 이루어져야지만 힙 턴도 이루어질 수가 있게 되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힙 턴을 하시려고 하시다 보니까 백스윙을 하신 상태에서 처음부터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서 오른쪽 어깨 튀어나온다든지, 또는 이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오른쪽 팔꿈치를 몸쪽으로 이렇게 붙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체중 이동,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 체중 이동을 하시기 전에 한번 느낌을 느껴보시기 위해서는 왼발을 들어주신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안쪽 넣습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 엉덩이로 밀고 나간다는 생각으로, 왼쪽 엉덩이로 밀고 나간다는 느낌이 나시면 오른쪽에 있는 축이 무너지면서 왼쪽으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동작을 우리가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스탠스 잡으신 상태에서 백스윙 갔을 때, 제가 왜 아까 왼쪽 무릎을 넣어야 된다 하면은 백스윙 했을 때 왼쪽 무릎이 정면을 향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상체를 최대한 쭉 꼬였을 때 왼쪽 무릎이 따라온 상태에서 나가야 되는데, 많은 분들께서 하체를 움직이지 말자, 머리를 움직이지 말자라는 생각 때문에 제자리에서 너무 턴을 하다 보니까 무릎이 튀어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왼쪽으로 체중 이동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제자리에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오른쪽에 발바닥이 꽉 붙어 있게 되면서 결국에는 몸이 들리는 현상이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가 연습을 하실 때에는 백스윙을 갔을 때 왼쪽 무릎이 따라올 수 있을 정도로 상체를 움직이셨다가 새끼발가락 선까지 엉덩이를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밀어주실 때 아까 오른쪽 다리가 무너진다라는 기분으로, 요렇게 무너진다라는 기분으로 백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왼쪽 힙만 탁, 탁, 탁 움직이시다 보면 오른쪽에 있는 체중이 남아있게 됩니다. 우리가 임팩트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무너뜨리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왼쪽을 축으로 턴, 그 상태에서 우리가 힙 턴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오른쪽에 체중이 남게 되면은 제자리에서 틀어도 오른쪽에 남기 때문에 배치기라든지 또는 슬라이스가 많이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체중을 왼쪽으로 싹 밀으신 상태에서 돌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연습을 해주셔도 좋은 힙 턴이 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클럽을 잡으신 상태에서 볼을 치실 때에는 백스윙을 들어주신 상태에서 왼쪽 무릎이 따라오셨으면 이 방향 그대로 왼쪽으로 스무스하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왼쪽 무릎이 오른쪽 무릎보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 무릎이 앞으로 나와 있는 상태에서 회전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무릎 돌리기를 합니다. 이 무릎 돌리기를 할 때에도 이런 식으로 무릎을 돌리듯이 체중 이동을 하면서 돌아주셔야 되는데, 그냥 처음부터 허리만 돌리려고 하다 보면 무릎이 아픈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체중 이동이란 거는 무릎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회전하는 느낌으로 하면서 이동이 되고 돌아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래야지만 임팩트의 하체 동작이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장소를 잠시 이동을 해 보았습니다. 이 클럽 헤드를 이제 접목을 시켜 보려고 하는데요. 연습을 하실 때 클럽을 잡으신 상태에서 클럽 헤드를 벽에다가 살짝 붙여 주십니다. 붙여 주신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하실 때에는 손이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손은 그냥 가만히 두신 상태에서 하체만 왼쪽으로 밀어보는 거예요. 여기서 손이 따라오게 되면 클럽 헤드가 벽에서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벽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클럽 헤드는 벽에다가 기대 놓은 상태에서 손이 따라오지 않도록 엉덩이를 살짝 밀어주면서 돌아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왼쪽 손목에 supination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인위적으로 손목을 돌리는 순간 손목이 다칠 수가 있게 됩니다. 항상 클럽 헤드를 벽에다가 살짝 붙여주신 상태에서 체중 이동을 연습을 좀 해보시다 보면 훨씬 더 허리가 가고 손이 따라오는 동작, 이 다운스윙, 임팩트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 부분이 되어야지만 임팩트 순간에 볼의 힘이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다운스윙을 하셨을 때 몸 따로 팔 따로, 또는 손이 빨리 왔으니까 허리 돌려야지, 뭔가 이러한 동작으로 연습을 하시다 보니까 나의 밸런스를 흐트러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연습을 하실 때에는 손은 잡아놓은 상태에서 클럽 헤드를 몸에 붙여주신 상태에서 손은 따라오지 않도록 해서 허리만 최대한 왼쪽으로 스무스하게 체중 이동을 하고 돌아준다라는 생각. 이때까지 손은 머물러 있어야 돼요. 이때 손이 같이 내려와 버리면은 우리가 연속 스윙을 하셨을 때에는 결국에는 밸런스가 흐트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볼을 연습을 하실 때에는 이제 백스윙을 하신 상태에서 왼쪽 무릎이 쫓아와 있는지 체크를 한번 하신 상태에서 한번 손은 잡아두시고 왼쪽 엉덩이만 밀어줍니다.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팔을 가지고 친다라기보다는 밀었는 동작에서 그 다음에 이제 왼쪽 힙 턴을 하면서 휘둘러 보는 거예요. 이래야지만 임팩트가 강해지고 볼의 힘이 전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절대 처음부터 허리를 돌려가지고는 정확한 임팩트가 나오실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스윙 밀었을 때 손은 최대한 잡아주신 상태에서 체중 이동 밀고 그 다음에 허리가 돌아가는 자세. 그러면은 뒤쪽 카메라로 봤을 때 왼쪽 힙이 보일 정도로 힙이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처음부터 돌려버리면은 빠지게 됩니다. 밀어 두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왼쪽 힙을 돌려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왼쪽 힙이 많이 돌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체중 이동이 이루어지고 나서 임팩트 동작이 나와야지만 클럽 샤프트가 쫙 뻗어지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당기시는 것도 체중 이동이 된 상태에서 힙 턴이 이루어지셔야 되는데, 여기서 처음부터 허리만 돌리다 보면은 팔이 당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분들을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왼쪽을 밀어주신다는 생각으로, 여기서 어려우시면 왼쪽 손으로 엉덩이를 이렇게 오른쪽 발의 중심을 무너뜨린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임팩트 동작을 하시고 나서 타격을 한번 해보시고 나면 나의 임팩트 동작이 만들어질 수가 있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임팩트 동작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팔의 동작과 하체의 동작 콤비네이션을 맞추기 위해서는 팔 연습 따로, 하체 체중 이동 따로따로 연습을 하시면 좋으신데요. 이걸 같이 연습을 하시다 보면 손이 따라오는지, 손을 걸어둔 상태에서 하체만 밀어둔 상태에서 턴이 돼야지만 클럽의 헤드 원도 만들어질 수가 있는데, 같이 연습을 하시다 보면 찍히면서 팔꿈치 엘보가 다친다든지 손목이 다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구독자분들께서도 한 번에 연습 스윙을 하시는 것보다는 하체 연습 따로, 상체 연습을 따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훨씬 더 나만의 임팩트 동작이 깔끔해지실 수가 있게 될 건데요. 한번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제가 임팩트 동작 연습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연습하시면서 또 궁금하신 점은 이장훈 프로를 찾아주시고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장훈 프로였습니다.